막장도 이런 막장이 없다. 현실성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다. 스토리는 개연성이 부족하고 연출도 아쉬운 점이 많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눈을 뗄 수가 없다. 대책 없이 웃음이 터진다. 유치해서 그만 보고 싶은데도 조금 더 보다 보면 눈물이 흐른다. 이런 미친 몰입도는 대체 어디에서 나오는 거지? 드라마 눈물의 여왕의 회차를 거듭할수록 국내에서는 엇갈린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리 감안하고 본다 하더라도 스토리의 개연성이 너무 떨어진다는 것이죠. 그런데 해외 반응은 완전히 다릅니다. 해외에서는 눈물의 여왕에 대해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한국 드라마가 거침없이 흥행을 달리고 있습니다. 김수현, 김지원 주연의 드라마 눈물의 여왕이 넷플릭스 일 위로 또 한 번 최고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글로벌 오티티 콘텐츠 순위 서비스 플릭스 패트롤에 따르면 눈물의 여왕은 첫 방송 이후 지금까지 영어와 비영어 티비 시리즈를 포함해 미국, 캐나다, 일본, 호주, 인도, 그리스, 터키, 사우디아라비아, 브라질, 멕시코, 아르헨티나 등 전세계 누적 육십팔 개국에서 탑텐에 랭크되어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세계 순위 일 위에 오른 건데요. 국내에서는 배우들의 연기력을 제외한 대부분의 요소에 대해 호불호가 존재하다 보니 이러한 반응이 조금은 어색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해외에서는 폭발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죠. 눈물의 여왕은 퀸즈그룹 재벌 삼 세 홍해인과 용돌이 이장 아들 백현우가 삼 년차 부부로 살다가 위기를 겪고 다시 사랑을 시작하는 이야기를 담은 드라마입니다. 지난 팔 화에서는 재벌가인 퀸즈그룹이 모슬이와 윤은성 모자 계략에 속아 한순간에 무너지면서 홍해인과 그의 가족이 백현우의 시골집으로 돌아가는 장면이 그려졌습니다. 그런데 재벌 가문이 순식간에 망했다는 스토리는 막장 드라마나 아침 드라마에서나 볼 법할 정도로 비현실적이라는 비판이 나왔는데요. 게다가 홍해인의 가족이 한 명씩 등장하는 연출에서 국내 반응은 싸늘하기 그지없었습니다. 극의 진중함은 실종되고 코믹한 분이라는 것이었죠. 하지만 해외 반응은 달랐습니다. 김수현과 김지원이라는 연기파 배우들이기에 이러한 로맨틱 코미디 장르에서 배꼽을 잡고 웃을 수 있는 부분을 연기해내서 너무 좋았다는 반응이 컸습니다. 또한 시트콤처럼 재밌고 가벼운 마음으로 볼 수 있어서 이 드라마가 정말 좋다는 반응도 많았는데요. 해외 반응을 보면 김지원이 자신만의 해석을 연기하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아요. 그녀는 자신의 역할에 얼마나 몰입하고 있는지 보여요. 그녀는 제가 본 여배우 중 가장 인상적인 여배우 중 한 명이에요. 이 K-드라마는 정말 놀랍습니다. 김수현과 김지원이 로맨틱하고 코믹한 캐릭터까지 너무 잘 연기하고 있어요. 이 드라마에는 언제나 감동이 넘쳐요. 나는 어떤 한국 드라마에도 그렇게 투자한 적이 없지만 눈물의 여왕은 내 삶을 다시 살 가치가 있게 만들어주므로 주말이 빨리 오기를 기대합니다. 두 배우의 연기력과 얼굴이 최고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최고의 작품, 최고의 커플로 인정. 그들의 케미스트리는 최고입니다. 모든 것이 완벽하게 이뤄집니다. 다음 에피소드가 방송되기를 기다리다가 벌써 여러 번 다시 보고 있어요.
나는 이 드라마를 좋아합니다. 로맨스, 코미디, 미스터리, 서스펜스, 내가 드라마에서 원하는 요소를 모두 갖추고 있거든요. 배우들의 표정을 보기 위해 시선을 고정해야 하기 때문에 놓치지 않기 위해 매 회를 계속해서 다시 시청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쇼를 일 년 동안 기다렸습니다. 두 배우 모두 제가 가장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더불어 출연진, 스토리라인, 연기가 정말 좋아요. 한국 드라마는 마치 롤러코스터처럼 나를 슬프고 행복하게 만들어서 정말 좋아합니다. 머리 아프게 고민하지 않고 즐겁고 행복해질 수 있는 아주 좋은 한국 드라마입니다. 부부 역할이 너무 현실적이라 보는 내내 같이 웃고 울고 합니다. 흔한 러브스토리가 아닙니다. 처음에는 결혼에 실패한 유부녀로서 드라마 보길 중단했습니다. 그런데 네 개의 에피소드를 시청한 후 나는 주인공을 이해하기 시작했고 특히 결혼에 대해 배운 교훈이 다음 에피소드를 기다리게 합니다. 흥미진진한 스토리라인, 복잡한 캐릭터, 뛰어난 연기를 갖춘 이 시리즈는 감동적인 롤러코스터를 선사합니다. 다음 장면이 어떻게 될지 짐작할 수 없기 때문에 모든 장면이 저를 흥분하게 만듭니다. 웃긴 얼굴 표정, 몸짓, 말장난, 그리고 어떤 순간에도 예상치 못한 재미까지 독특한 코미디적 즐거움으로 가득 찬 김수현은 반갑고 사랑스럽습니다. 지루한 미국 드라마를 보는 것이 지겹다면 눈물의 여왕은 다르다는 것을 믿으세요. 매주 감정과 반전이 가득한 새로운 롤러코스터가 펼쳐집니다. 코미디 타이밍이 항상 정확합니다. 그녀의 다재다능함은 정말 미쳤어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눈물의 여왕에 열광하고 있는데요. 해외 언론들 역시 눈물의 여왕의 세계적인 인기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미국 타임지는 눈물의 여왕, 전통을 깨는 신선한 K로맨스라는 기사에서 이 드라마가 기존의 K드라마의 틀을 깨고 새로운 접근을 시도한다고 언급합니다. K드라마가 장르를 혼합해 새로움을 창출하는 데 뛰어나다며 이 드라마가 익숙한 요소와 참신한 요소를 조합해 글로벌 관객들을 매료시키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미국 포브스는 블랙 코미디 눈물의 여왕, 이혼 이후의 새로운 시작이라는 기사에서 이 드라마가 행복하게 끝나는 다른 K드라마와는 달리 이혼 후의 새로운 시작을 다룬다고 소개합니다. 탄탄한 캐스팅과 탁월한 작가, 그리고 흥행을 이룬 두 감독의 협업이 빛을 발한다고 극찬했습니다. 싱가포르의 주요 매체인 스트레이트 타임스는 눈물의 여왕, 정주행할 가치가 충분하다라는 기사에서 이 드라마의 역동적인 스토리텔링, 주연 배우들의 화려한 케미스트리, 매력적인 캐스팅, 그리고 뛰어난 연기력을 칭찬했습니다. 미국의 지역 매체인 미시건 데일리는 눈물의 여왕, 결혼 이후의 사랑을 되찾다라는 기사에서 삼각관계의 로맨스와 고난과 역경을 극복하는 이야기는 사랑의 진정한 의미를 탐구하고 재정의하는 기회를 제공한다고도 전했습니다. 이 드라마는 출연 배우 화제성에서도 김수현과 김지원이 일 위와 이 위를 싹쓸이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드라마가 진행되면서 주인공인 김수현과 김지원뿐만 아니라 조연 배우들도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의 인기를 반영해 보면 일 위와 이 위를 김수현과 김지원이 차지한 것은 당연하지만 박성훈, 이미숙, 곽동, 김정난, 김갑수, 이주빈 등 다른 조연들의 화제성도 크게 상승한 것이 눈에 띕니다. 특히 국내에서 단명의 아이콘으로 불리는 배우 김갑수가 의식불명에 빠지는 장면을 두고 해외 네티즌들이 저 배우도 벌써 죽냐고 할 정도로 국내 조연 배우들에 대한 인지도 역시 치솟고 있죠. 또한 특별 출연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눈물의 여왕은 배우 오정세, 고규필, 임철수부터 프랑스 배우 세바스찬 로치, 독일 배우 디에터 할러폴덴까지 화려한 특별 출연으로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런데 송중기까지 등장하자 난리가 난 건데요. 백현우의 변호사 친구인 김향기는 송중기의 등장에 대해 저 사람 무시무시하다, 소문에는 재벌집 막내 아들이라고 하기도 하고 해외에 파병 간 군인이라고 하고 어디서 우주선을 타고 왔다고도 하는데 그의 이름은 빈센조다라고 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등장한 것뿐 아니라 자신의 출연작들을 소환하며 간접적인 드라마 홍보까지 한 번에 해결해버렸죠. 송중기는 자신의 이혼 사유까지 코믹하게 연기하여 큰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해외 시청자들은 이러한 한국 드라마를 매우 유쾌하다고 합니다. 점점 더 긴장감과 몰입도를 더해가는 눈물의 여왕이 더 많은 해외 팬들까지 사로잡을 수 있길 응원하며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꿀튜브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꿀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